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재 충격적인 전국순위 현역가왕 이 위 순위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번 순위에서는 트로트계의 최정상 가수들이 펼치는 치열한 경쟁과 함께 그들의 놀라운 변화와 노력이 돋보였습니다. 과연 누가 일 위를 차지했으며 어떤 가수가 순위를 뒤흔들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위는 송민준. 십 위에 이름을 올린 송민준은 순위가 낮음에도 불구하고 매 라운드마다 눈에 띄는 발전을 보여주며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의 주목을 받고 있는 참가자다. 그의 가장 큰 강점은 감미롭고 안정감 있는 목소리와 더불어 관객들에게 친근함을 전하는 따뜻한 무대 매너다. 특히 젊은 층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송민준의 무대는 언제나 관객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하지만 최근 한 무대에서 송민준은 그동안 보여주었던 부드럽고 서정적인 이미지에서 과감히 벗어나 이전과는 백팔십 도 다른 스타일의 곡을 선보이며 모든 이들을 놀라게 했다. 그는 자신감 넘치는 퍼포먼스와 폭발적인 에너지를 무대 위에서 발산하며 전혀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었다. 무대를 지배하는 듯한 그의 카리스마와 열정은 관객들의 환호를 이끌어냈고 심사위원들 역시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한 심사위원은 송민준은 자신만의 경계를 넘어 새로운 스타일을 개척하려는 노력이 돋보입니다. 그는 앞으로 더욱 발전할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참가자입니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렇듯 송민준은 단순히 현재의 순위에 안주하지 않고 매 순간 자신을 뛰어넘으려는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특히 그가 보여준 놀라운 변화는 그의 잠재력이 어디까지인지를 가늠하기 어렵게 만든다. 노력과 끈기로 무대를 준비하는 그의 자세는 다른 참가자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으며 팬들 역시 매 라운드마다 송민준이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해 큰 기대를 품고 있다. 송민준은 등수는 중요하지 않다. 내가 얼마나 더 성장하고 무대에서 진심을 전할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다 라고 인터뷰에서 밝혀왔다. 이처럼 순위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그의 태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지금까지 보여준 노력과 도전을 바탕으로 송민준이 앞으로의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가능성과 감동을 선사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구 위는 양지원. 경험 많은 가수 양지원. 전통의 아름다움을 선사하다. 경험이 풍부한 가수 양지원은 깊이 있는 전통적인 음악 스타일로 중장년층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안정감 있고 탄탄한 가창력으로 가득 차 있으며, 이는 그녀를 무대 위에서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강력한 경쟁자로 만들어준다. 최근 한 무대에서 양지원은 클래식한 트로트 곡을 선택하여 소박하고 담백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그녀의 진솔한 감정이 담긴 노래는 관객들에게 마치 과거로 돌아간 듯한 향수를 불러일으켰다. 특히 그녀의 목소리에는 세월의 깊이와 삶의 경험이 묻어나 듣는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주었다. 공연을 관람한 한 중년 관객은 양지원은 마치 내 젊은 시절에 듣던 멜로디를 다시 들려주는 것 같아요. 그녀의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옛 추억에 잠기게 됩니다. 라며 감동을 전했다. 이러한 반응은 그녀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관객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닿는 무대를 만들고 있음을 보여준다. 양지원의 가장 큰 강점은 그녀의 확고한 음악적 신념과 자기만의 색깔을 지켜나가는 능력이다. 시대의 흐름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는 그녀의 모습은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음악은 나 자신을 표현하는 도구이며 진심을 담아 노래할 때 가장 큰 행복을 느낍니다. 라고 밝혔다. 이렇듯 그녀의 독보적인 존재감과 변함없는 열정은 그녀를 대체할 수 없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앞으로도 양지원이 선사할 전통의 아름다움과 깊이 있는 음악 세계가 더욱 기대된다. 팔 위는 에녹. 한때 이 라운드에서 이 위를 차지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주목받았던 에녹은 최근 팔 위로 순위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독보적인 무대 존재감을 자랑하고 있다. 그의 강점은 따뜻하고 깊은 저음, 그리고 감정을 진솔하게 전달하는 능력이다. 무대 위의 에녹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관객들과 정서적으로 교감하며 그 순간의 이야기를 함께 느끼게 한다. 최근 한 무대에서 에녹은 이별의 아픔을 담은 슬픈 발라드를 선보였다. 무대 연출은 최소한으로 절제되어 있었고 모든 초점이 그의 목소리에 맞춰졌다. 그는 마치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듯 곡의 가사 하나하나에 생명을 불어넣으며 관객들의 마음을 깊이 울렸다. 그의 섬세한 감정 표현은 노래를 듣는 이들로 하여금 노랫말 속 주인공이 된 듯한 몰입감을 선사했다. 무대를 마친 후 심사위원은 에녹은 곡의 감정을 단순히 표현하는 수준을 넘어 그 노래 속에서 실제로 살고 있는 사람 같습니다. 그의 진심이 담긴 목소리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라며 극찬을 보냈다. 이는 에녹의 강점이자 그만의 독보적인 매력임을 잘 보여준다. 또한 에녹의 소박하고 담백한 무대 스타일은 화려한 퍼포먼스나 연출에 의존하지 않으면서도 관객을 사로잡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의 진솔함과 꾸밈없는 표현 방식은 많은 팬들에게 신뢰와 공감을 얻고 있으며 이는 그의 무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비록 현재 순위는 하락했지만 에녹은 자신만의 확고한 색깔과 감성으로 여전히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는 인터뷰에서 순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는 무대 위에서 제 이야기를 진심으로 전하는 것에 집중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며 자신의 음악적 철학을 드러냈다. 에녹이 앞으로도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어떻게 확장해 나갈지, 그리고 그의 깊은 목소리로 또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팬들과 관객들의 기대가 커지고 있다. 칠 위는 김수찬. 이 라운드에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올랐던 김수찬은 최근 순위가 칠 위로 하락하며 놀라움을 안겼다. 하지만 순위와 관계없이 그의 무대는 여전히 강렬한 에너지를 발산하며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다. 김수찬은 자신감 넘치는 퍼포먼스와 에너지 넘치는 무대 매너로 잘 알려져 있으며 항상 새로운 시도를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확장하고 있다. 최근 한 무대에서 김수찬은 자신의 익숙한 현대적인 스타일에서 벗어나 전통적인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곡을 선택하며 색다른 모습을 선보였다. 이는 그에게 도전적인 선택이었지만 그는 노래와 무대의 진정성을 담아 관객들에게 감동을 전했다. 비록 점수는 기대에 미치지 못했지만 그의 새로운 시도는 심사위원과 관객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남겼다. 한 관객은 김수찬은 항상 자신을 한계에 가두지 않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모습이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나 그의 무대를 기대하게 됩니다. 라며 그의 도전 정신을 응원했다. 심사위원들 또한 김수찬은 무대 위에서 진화를 멈추지 않는 가수입니다. 그의 다재다능함은 앞으로 더 큰 가능성을 열어줄 것입니다. 라고 평가하며 그의 노력과 성장 가능성을 인정했다. 김수찬의 가장 큰 강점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유연성과 카리스마다. 그의 퍼포먼스는 항상 관객들에게 활력을 선사하며 그만의 독특한 개성과 에너지를 느끼게 한다. 그는 단순히 관객을 즐겁게 하는 데서 멈추지 않고 다양한 스타일을 시도하며 자신을 끊임없이 성장시키고 있다. 그는 인터뷰에서 저는 무대에서 저 자신을 표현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도전은 때로는 힘들지만 새로운 나를 발견하게 해주는 과정이기 때문에 계속 도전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다. 이러한 그의 진심 어린 자세는 그의 무대에 깊이를 더하며 관객들과 더욱 강렬한 교감을 만들어낸다. 비록 현재 순위는 상위권에서 다소 멀어졌지만 김수찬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과 독창적인 스타일로 여전히 주목받고 있는 참가자다. 앞으로 그가 선보일 다채로운 무대와 새로운 시도가 팬들과 관객들에게 어떤 놀라움을 안겨줄지 기대가 모이고 있다.
육 위는 진해성. 진해성은 최근 눈에 띄는 변화와 함께 무대 위에서 더욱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외모와 정신적인 측면 모두에서 자신을 완전히 변화시킨 그는 불과 몇 달 만에 십 킬로그램을 감량하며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을 회복했다. 이러한 노력은 단순히 외형의 변화에 그치지 않고 그의 무대 퍼포먼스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현재 진해성은 강렬한 에너지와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의 주목을 받고 있다. 최근 한 무대에서 진해성은 팀의 에이스, 에이스로 선정되어 큰 책임감을 안고 무대에 올랐다. 그는 자신을 넘어서는 도전이라는 메시지를 담은 곡을 선택해 그의 인생 이야기를 녹여낸 듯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무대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의 자신감은 곡의 메시지를 더욱 강렬하게 전달했고 관객들은 열렬한 응원과 박수로 화답했다. 심사위원들 또한 그의 무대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한 심사위원은 진해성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 혁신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라고 극찬하며 그의 성장을 높이 평가했다. 진해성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그의 끈기와 열정이다. 그는 무대 위에서 가창력뿐만 아니라 자신의 진심을 담아내는 감정 전달 능력으로 관객들을 사로잡는다. 특히 그의 변화는 단순히 외형적인 부분에 그치지 않고 내면의 성장과 더불어 이뤄낸 결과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다. 그는 인터뷰에서 이번 도전은 제 자신을 더 나아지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무대 위에서 제가 보여드리는 모습이 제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한 단계씩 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라며 자신감을 내비쳤다. 오 위는 환희. 환희는 풍부한 감정 표현과 섬세한 퍼포먼스로 관객과 심사위원의 마음을 사로잡는 가수다. 그가 가진 가장 큰 강점은 힘있고 깊이 있는 목소리와 노래를 통해 감정을 완벽히 전달하는 능력이다. 무대 위에서 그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하나의 이야기를 만들어내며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들에게 오래도록 잊히지 않는 여운을 남긴다. 최근 한 무대에서 환희는 특별히 준비한 발라드 트로트 곡으로 관객 앞에 섰다. 곡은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담은 가사와 멜로디로 구성되었으며 무대 연출은 최소화되어 있었다. 하지만 환희는 오롯이 자신의 목소리만으로 관객들을 곡 속으로 끌어들였다. 그의 노래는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감정을 전달하며 무대에 흐르는 고요한 긴장감은 관객들로 하여금 숨조차 죽이게 만들었다. 무대가 끝난 후 한 심사위원은 환희는 화려한 연출 없이도 모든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 진정한 가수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마음속 깊은 곳까지 울림을 전달합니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환희의 퍼포먼스는 그의 완벽한 감정 컨트롤에서 비롯된다. 그는 자신만의 고유한 음악적 색깔과 표현력으로 무대를 특별하게 만들며 관객들에게 그가 노래하는 순간을 온전히 느끼게 한다. 그의 음색은 부드러우면서도 강렬하고 감정의 디테일을 세밀하게 표현할 줄 아는 능력은 그를 독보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한다. 환희는 인터뷰에서 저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제 마음속 이야기를 진심으로 전달하려고 노력합니다. 그 진심이 관객들에게 전해질 때 그것이 저에게 가장 큰 행복입니다. 라고 말했다. 이처럼 그의 음악에 담긴 진정성은 관객들과의 깊은 교감을 가능하게 하며 그의 무대를 잊을 수 없게 만드는 힘이다. 비록 경쟁이 치열한 무대 속에서도 환희는 자신만의 감성적이고 섬세한 스타일로 여전히 강렬한 존재감을 뿜어내고 있다. 앞으로 환희가 또 어떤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할지 그의 음악 여정에 대한 기대가 점점 더 커지고 있다. 사 위는 재하. 재하는 매 라운드마다 눈에 띄는 발전을 보이며 강력한 인상을 남기고 있는 떠오르는 별이다. 독창적인 무대 연출과 곡 해석 능력을 갖춘 그는 자신만의 창의적인 스타일로 프로그램의 화제 중심에 서 있다. 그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새로운 음악적 비전을 제시하며 관객들에게 색다른 경험을 선사한다. 에이스 라운드에서 재하는 자신이 직접 작곡한 곡을 들고 무대에 올랐다. 이 곡은 현대적인 트로트와 팝 음악을 결합한 독특한 장르로 그의 음악적 색깔을 강렬히 드러냈다. 무대 위에서 재하는 완벽한 퍼포먼스와 감각적인 곡 진행을 통해 관객들을 매료시켰다. 특히 그의 자신감 넘치는 무대 매너와 세련된 표현력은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의 찬사를 이끌어냈다. 한 심사위원은 재하는 트로트의 신선한 감각을 불어넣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는 단순히 곡을 부르는 가수를 넘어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비전을 가진 뮤지션입니다. 라고 평하며 그의 창의성과 음악성을 높이 평가했다. 재하의 가장 큰 강점은 다재다능함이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데 그치지 않고 자신만의 곡을 쓰고 이를 무대에서 완벽하게 소화할 줄 아는 아티스트다. 그의 음악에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과 현대적인 감각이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이러한 균형감이 그를 더욱 독보적인 존재로 만든다. 인터뷰에서 재하는 저는 제 음악을 통해 트로트의 가능성을 넓히고 싶습니다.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더 많은 사람들이 트로트를 즐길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라고 밝혔다.
이러한 그의 포부는 단순한 참가자를 넘어 장르를 새롭게 재해석하려는 아티스트로서의 진지한 태도를 엿보게 한다. 재하가 선사한 무대는 단순히 한 곡의 퍼포먼스를 넘어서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순간이었다. 그의 창의력과 열정은 앞으로의 무대에서도 계속 빛날 것이며 그가 어떤 새로운 시도로 관객들을 놀라게 할지 기대가 커지고 있다. 재하는 이제 막 첫 발을 내디뎠지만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삼 위는 박구윤. 박구윤은 소박하면서도 진솔한 감성으로 관객들에게 따뜻한 울림을 전하는 가수다. 그의 가장 큰 강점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고스란히 담아낸 노래와 무대에서 느껴지는 진정성이다. 특히 중장년층 관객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그는 세대 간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능력으로 돋보인다. 최근 한 무대에서 박구윤은 클래식한 트로트 곡을 선택하여 관객들에게 오래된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였다. 곡의 가사와 멜로디는 관객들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은 과거의 기억들을 불러일으켰고, 그의 담백하면서도 섬세한 가창력은 노래의 깊이를 더했다. 화려한 연출 없이도 박구윤의 무대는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무대가 끝나자 많은 중장년층 관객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뜨거운 박수를 보내며 감사를 표했다. 한 관객은 박구윤의 노래를 듣는 순간 제 어린 시절이 떠올랐어요. 그의 목소리는 제 마음속 깊은 곳을 울렸습니다. 라고 말하며 감동을 전했다. 심사위원들 또한 그의 무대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한 심사위원은 박구윤은 전통 트로트의 진수를 보여주는 가수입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곡을 넘어서 한 시대의 정서를 담아냅니다. 그의 진심이 담긴 무대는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평가했다. 박구윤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그의 진정성과 관객과의 교감이다. 그는 화려함에 의존하지 않고도 노래의 본질적인 감동을 전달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그의 담백한 스타일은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편안함을 제공하며 특히 전통적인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들에게는 특별한 의미로 다가온다. 박구윤은 인터뷰에서 제 노래가 누군가의 기억 속 행복한 순간을 떠올리게 한다면 그보다 더 큰 보람은 없을 겁니다. 라고 말하며 자신의 음악에 대한 진심을 드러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듣는 시간을 넘어 관객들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스며드는 감동의 순간을 만들어낸다. 박구윤은 전통 트로트의 가치를 지키면서도 그 안에 자신만의 색깔을 더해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가수로 남을 것이다. 이 위는 김중연. 김중연은 안정적인 실력과 끊임없는 발전으로 매 라운드마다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키고 있는 참가자다.
힘있고 감성적인 목소리와 곡을 섬세하게 해석하는 능력을 겸비한 그는 매 무대에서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며 관객과 심사위원들의 찬사를 받고 있다. 최근 한 무대에서 김중연은 고난도 곡을 선택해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최대치로 끌어올렸다. 감정선이 풍부한 곡에 세련된 기술적 표현을 더했으며 가벼운 안무를 곁들여 퍼포먼스적인 요소까지 완벽히 소화했다. 이러한 무대는 그가 단순한 가창력만이 아닌 무대 장악력까지 겸비한 아티스트임을 증명했다. 무대 후 심사위원들은 그의 도전과 퍼포먼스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한 심사위원은 김중연은 현재 이 위를 유지하고 있지만 그의 잠재력은 그 이상입니다. 무대에 대한 그의 진지함과 기술은 그를 미래의 최강자로 만들어줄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며 그의 성장을 높이 평가했다. 김중연의 매력은 그저 가창력에만 머물지 않는다. 그의 성실함과 끊임없는 자기 발전은 관객들에게 깊은 신뢰를 주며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겸손한 태도는 그의 인간적인 면모까지 돋보이게 한다. 그는 화려함보다는 곡의 본질에 충실하면서도 자신만의 색깔을 담아내는 데 집중하고 있다. 그는 인터뷰에서 저는 항상 제 자신을 뛰어넘으려고 노력합니다. 매 라운드가 새로운 도전이고 그 도전을 통해 조금씩 더 나아진 제가 되고 싶습니다. 라며 자신의 음악적 철학과 열정을 전했다. 비록 현재는 이 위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지만 김중연은 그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매번 관객들에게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하며 그의 노력과 진심이 담긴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강렬한 여운을 남긴다. 김중연은 단순히 실력 있는 참가자를 넘어 앞으로도 음악적 여정에서 더 큰 도약을 기대하게 만드는 아티스트다. 그의 성장과 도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그가 미래의 무대에서 또 어떤 놀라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모이고 있다. 일 위는 박서진. 박서진은 전국 순위 일 위를 굳건히 지키며 관객들의 폭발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참가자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데 그치지 않고 음악적 깊이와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를 결합한 하나의 종합예술로 평가받고 있다. 특히 최근 에이스 라운드에서의 무대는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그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했다. 이번 에이스 라운드에서 박서진은 전통과 현대를 결합한 혁신적인 무대를 선보였다. 전통적인 트로트 멜로디에 현대적인 편곡을 더하고 화려한 라이브 오케스트라와 조명 효과를 활용하여 새로운 스타일을 창조해냈다. 그의 퍼포먼스는 단순히 듣는 즐거움뿐만 아니라 시각적 감동까지 선사하며 무대를 완벽히 장악했다.
무대가 끝난 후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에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한 심사위원은 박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노래, 퍼포먼스, 그리고 무대 연출까지 완벽히 소화해내는 예술가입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작품이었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의 독보적인 재능을 인정했다. 박서진의 가장 큰 강점은 그의 자신감과 무대 장악력이다. 그는 무대 위에서 프로다운 태도로 관객들을 압도하며 자연스러운 카리스마로 모든 이 이목을 집중시킨다. 또한 관객과의 교감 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며 그의 무대는 항상 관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한다. 박서진은 현재 일 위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지만 그의 목표는 단순히 그 자리를 유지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 그는 자신만의 새로운 음악 세계를 끊임없이 확장하며 트로트의 가능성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고 있다. 항상 프로그램과 아티스트들의 무대를 응원해주시고 지켜봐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은 저희에게 가장 큰 힘이자 원동력입니다. 앞으로도 훌륭한 무대와 감동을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는 아티스트들과 제작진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